최근 에피소드에서 임영웅이 게스트로 출연하여 학습 과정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MC 김재원은 임영웅이 과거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우 놀랐습니다. 임영웅은 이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흘렸고 관객들도 그의 수치스러운 폭력 행위에 대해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나중에 자신을 다치게 한 사람을 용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고통스러운 경험 덕분에 오늘날 노력하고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인품은 모두를 감동시키고 감탄하게 했습니다. 그는 인생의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비상한 정신력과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끈기와 용서는 인생의 도전에 직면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사랑, 우정, 가족과 같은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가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가치들이 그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의 자신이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임영웅은 뛰어난 음악 실력을 보여주며 성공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멜로디와 가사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감성적인 이야기와 삶의 좋은 가치를 가지고 아침마당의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인생의 길을 어디로 택하든 끈질긴 정신, 강한 생명력, 그리고 사랑은 항상 모든 시련을 극복하도록 도와줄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범이었습니다. 팬들은 방송에 담긴 피드를 본 후 갈라쇼 2부가 정말로 기대된다고 표현했습니다. 목요일만을 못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탑7 2부를 곡이 기대된다고, 실크미성 진옥을 빨리 보고 싶다고, 박지영 꿀렁댄스를 다시 볼 수 있는지 기대하며 최수호의 월화가약이 너무 기대된다고 댓글에 남겼습니다. 미스터트롯의 공식 SNS 인스타그램 계정은 28일에 방심은 금물, 아직 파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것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될 스페셜 콘서트 전설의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